2022-2023 서천군 MBC Sports+ 족구 챔피언스 리그 충남 서천에 위치한 한산모시체육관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함께 하실 경기는 일반부 이제 4강전 경기가 되겠습니다. 스타평택마루와 우양의 맞대결, 엄재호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화면 지금 오른쪽에 보라색 상하의 유니폼을 입고 있는 우양이 되겠고요. 흰색 상의를 입고 있는 유니폼을 입고 있는 스타평택 마루가 되겠습니다. 먼저 소개되는 선수 우양의 김보람 공격수였고요. 이어서 세터를 맡고 있는 김광현 선수와 조용준 선수가 나란히 소개가 됐습니다. 우수비를 맡고 있는 손병대 선수, 그리고 같은 포지션인 전성권 선수고요. 좌수비 이도훈 선수입니다. 그 우양을 이끌고 있는 이창훈 감독이 되겠습니다.
이창훈 감독과 이도훈 선수는 형제간이죠.
아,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그 부모님 와 계시고요.
네.
근데 떨어져 계시더라고요, 항상.
아, 그런가요? <laughs> 아, 뭐 아들을 키우는 부모님들은 다 아실 수 있는데.
<laughs> 지금 그 어머니께서는 관중석에 앉아 계시고 아버님께서는 뒤에서 선수 뒤에서 응원하신다고 항상 뒤에 계십니다.
<laughs> 예. <laughs> 예. 아, 그렇군요.
<laughs> 예.
스타평택 마루입니다. 이후재 공격수, 그리고 이어서 최명구 세터, 백순종 세터, 두 명의 세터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우수비를 담당하고 있는 김경필 선수, 그리고 좌수비 이성원 선수입니다. 스타평택 마루를 이끌고 있는 황효섭 감독입니다.
황현석 감독은 세터 출신이죠.
네.
지금은 이제 부상 때문에 감독으로 전향을 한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젊은 시절에 다치기 전에는 꽤 잘했고 그래서 팀을 이끌어가는 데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스타평택 마루는 이후재, 최명규, 김경필, 이성원 선발 라인업이고요. 우양은 김보람, 김광현, 손병대, 이도훈 선발로 4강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4강전 역시 40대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정봉혁 주심, 그리고 정재룡 부심, 라인심 2명, 배종길, 나홍일 라인심 함께하겠습니다.
이번에 대한족구협회에서 심판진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그렇군요.
제가 여러 대회 다니면서 선수들과 가장 불만이 없고 불찰이 없는 심판진들로만 구성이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정봉혁 주심을 중심으로 해서 경기 시작 전 페어플레이를 다짐하며 서로에게 또 인사를 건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화면 오른쪽에 우양, 화면 왼쪽에 스타 평택마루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스타평택마루는 이우재 선수와 세터 백순전 선수 키가 같아요. 187.
그렇습니다.
그리고 뒤에 수비수들의 키도 같습니다. <laughs> 165로.
예.
<laughs>
이우재 공격수의 신장이 상당히 큰데요. 예, 이 부분을 또 어떻게 이용을 할지 기대가 됩니다.
예. 김보람 선수도 186이죠.
그렇군요.
예, 아주 두 장신들의 공격 볼만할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스타 평택마루의 서브로 4강전 출발하겠습니다. 이우재 강한 서브. 시작부터 강하게 기선제압을 위해서 강하게 때려봤는데요. 네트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이우재 선수는 우양의 강한 공격력을 죽이기 위해서는 강력한 서브로 아마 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김보람 선수의 서브는 어떨까요?
우양의 김보람의 서브 날카롭게 들어왔고 김경필 선수가 리시브하지 못했습니다.
우양의 김보람 선수는 서브 타점이 높아요.
아하, 예.
그래서 구질이 꽂듯이 가는 그런 직사포 형식으로 가죠. 그러니까 쭉 깔리죠, 공이.
그렇군요.
예, 보시면 알 겁니다.
자, 거기에 또 대비를 해야 될 김경필, 이성원 양쪽 좌우 수비가 되겠고요. 일단은 김경필 이번에 리시브 해냅니다. 올려줬던 최명규, 이우재 기다렸다가 센터 쪽 김보람이 걷어 올립니다. 김보람의 강한 공격 머리로 받아내는 김경필. 이우재 기다렸다가 라인 뒤로 살짝 벗어나는군요.
이후제 스타 평택마루 팀은 여러 대회에서 우승을 많이 하죠. 50대부, 40대부. 그런 50대 팀과 30대 초반으로 이루어진 팀, 30대, 20대로 이루어진 팀 간의 대결은 참 볼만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리시브가 불안하게 벗어나면서 지금 우양이 넉 점을 내리 쓸어 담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관중석에서 김보람 선수를 자세히 좀 봤어요. 오늘 해보려고.
네.
근데 서브의 타점이 높고 그다음에 슬립이 나는 서브로 구질이 바뀌기 까다롭게 갑니다.
그렇군요.
자기 장신을 정말 특화해서 잘 이용합니다.
네. 자, 받아 올려줬고요. 자리 이동해서 최명규 네트 앞으로 붙여줬습니다. 이후재 마무리 하지만 여기서 올려주는 손병대. 김보람. 자, 먼 비거리를 이용해서 이번 공격 마저 성공을 해냅니다.
예, 그렇습니다. 힘의 족구네, 힘의 족구.
예.
제가 이 말을 할지 좀 어쩔지 모르겠지만 그 엉덩이가 좀 힙이 돼 있잖아요.
네.
그래서 혹시 팀 내에서 오리궁둥이라고 부르냐고. <laughs> 근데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그렇군요.
<laughs> 예.
예. 힙업이 잘 돼 있는 김보람 선수. 예.
예, 아주 모델 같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쫙 빠져서.
예. 자, 지금 경기 초반에 스타평택마루가 지금 한 점도 가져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 그야말로 우양이 뭐 기선제압을 제대로 하고 있고요. 황효석 감독, 스타평택마루의 황효석 감독이 선수들을 일단 불러 세웁니다.
예, 황효석 감독은 이런 경험이 많아서 선수들에게 주문을 할 겁니다.
네.
일단 리시브 쪽에서 주문을 할 거예요. 그러나 이제 우양의 김보람 선수가 자기 키를 이용한 공이 까다롭게 가는 서브거든요.
네.
달라요, 또 구질이.
아하.
그러니까 보통의 50대 부들이나 이게 나이가 먹으면 저런 높은 타점을 넣는 서브들이 거의 없습니다.
예.
그래서 다른 구질을 보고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좀 적응하기가 조금 쉽지 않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그렇군요. 자, 지금 이렇게 이제 김보람 선수의 타점 높은 공격 그리고 또 비거리가 굉장히 먼 이 공격에 대해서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선수들이 모여서 그리고 황효석 감독을 중심으로 지금 대화를 나눠보고 있는 스타평택마루.
그리고 제가 또 그 우양의 이창훈 감독님을 보니까 자꾸 멀다, 길다, 짧다를 외쳐줘요.
네. 아하.
그러면은 수비 위치를 조절합니다.
네.
그러니까 아주 중요한 역할을 좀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예.
제5의 멤버로서 선수들을 또 지휘하고 있었던 우양의 이창훈 감독이었습니다. 김보람 선수의 서브 리시브 그대로 공이 넘어옵니다. 우양 김보람 준비하면서 때릴 듯 A각이었는데요. 김경필 대응을 해줍니다.
방금은 스타 평택마루 선수 안 속았어요.
그렇습니다. 자, 달려가면서 받아 올렸던 손병대 일단 경기가 계속 이어지고요. 이후재 가운데 쪽 이 공마저 올려주는 김광현.
아, 세터의 수비 움직임 너무 좋네요.
그렇습니다. 네트 타고 드디어 첫 점수를 올릴 수 있게 된 스타평택마루입니다.
아, 저런 경기는 예전에 족구가 2점, 다이렉트 공격은 2점이 있었거든요.
네.
그때 이후재 선수가 가장 많이 득점 올렸던 그런 게임 운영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렇군요. 자, 지금 바로 이제 넘어오는 공을 이후재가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지는 서브 범실.
이후재 선수는 서브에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고 그리고 늘고 놓고 있습니다.
아, 예.
모델 같아요. 김보람 선수.
자, 뒤에서 이성원. 높게 뜬 공 이후재 다가가서 각 깊은 A였고요.
아, 역시 가운데를 가르네요.
그러네요. 두 수비 사이를 뚫어내면서 점수를 올리는 이후재 선수였습니다.
세터도 빠지고 좌수비 우수비도 가운데로 빠지고 아주 좋은 코스였습니다.
네. 점수 6대2 넉점차. 서브 날카롭게 하지만 이도훈 선수가 받아냈습니다. 김보람도 강하게 찍어 눌렀고 뒤쪽으로 멀리 벗어나면서 팀의 7번째 득점을 올립니다.
오늘 김보람 선수가 전 게임에 힘으로 압도한 경기 운영을 했잖아요.
그렇죠.
이 게임도 그렇게 할 것 같네요.
아, 그러네요.
아, 힘의 족구를 합니다. 힘의 족구.
김경필에 이어서 이성원까지 뛰어가 봤습니다만 더 멀리 뻗어나갔던 공. 김보람의 서브. 최명규, 이후재 다가가서 때려봅니다. 이도훈이 낮은 자세로 머리로 받아냈습니다. 김보람 빈 공간. 점수는 8대2.
또다시 만류 귀조라는 말이 생각나네요. 역시 족구는 높은 타점이 제일 좋습니다.
아, 예.
이거 보십시오. 아, 보십시오. 머리 높이 합니다. 머리 높이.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비각이 저렇게 깊게 나옵니다.
네.
오른발로 받아냈던 김경필의 리시브 이성원이 붙여줬고요. 이우재 멀리 뛰어와서 공격을 시도했지만 길었습니다.
저렇게 공격수가 뛰어가면서 때리는 공격들은 참 어려운 동작들입니다.
아, 예.
자세 잡기 전에 정확히 때리기 전에 자세를 잡아야 되는, 저렇게 뛰면 자세가 흐트러지죠.
그렇죠.
그래서 범실이 나오고 그렇습니다.
다소 생각이 많아진 듯한 이재우 선수의 표정이었고요. 김보람. 자, 리시브 불안했던 가운데 일단 코트 안으로 담아줍니다. 그리고 연타로.
역시 경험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방금 최명규 세터의 그 볼터치 너무 좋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걸 놓치지 않고 쭉 빠져있는 거 보고 놨어요. 아주 좋은 그런 경기 운영인 것 같습니다.
점수 9대3 6점 차. 그리고 서브가 다시금 벗어나게 됐고요.
근데 이우재 선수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인 것 같아요. 우수비 좌수비 중에 누가 더 리시브가 안 되냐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네. 자, 하지만 틈을 내주지 않고 있는 우양의 수비진입니다. 최명규. 이후재 그대로 공이 넘어오면서 우양의 한 점 더 추가가 되는군요.
최명규 세터의 저런 볼터치는 공이 넘어가는지 안 되는지 잘 몰라요.
아, 예.
이 선수, 특히 공격수들이 그거를 감지하기 어렵습니다. 저렇게 흘러가는 거는. 그래서 그러니까 세터들의 그런 볼터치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명규 선수가 예. 최명규가 넘겨준 공으로 한 점을 올렸던 스타평택마루 10대4 6점. 하지만 김보람의 가공할 만한 공격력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보람 선수는 최전부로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예.
<laughs> 김보람 선수를 보고 있으니까 LG 디오스의 허남현 선수가 딱 생각이 나네요.
그렇군요.
예.
점수 11대 4입니다. 1세트 굉장히 이제 압도적인 경기력을 이어가 보고 있는 우양. 자, 그리고 여기서 김보람 선수의 서브 범실.
그래도 그 우양의 감독께서는 집중하라고 하네요.
그렇군요.
대단한 팀입니다.
끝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게끔 이창훈 감독이 옆에서 잘 다독여주고 있습니다. 김광현, 김보람. 자, 센터 쪽 뚫어 보려고 했습니다만 이성원이 막아냈습니다. 이후재. 자, 세터 김광현 선수 맞고 뒤쪽으로 흘러나가면서 팀의 여섯 번째 점수가 올라갑니다.
이우재 선수가 방금 역날로 때렸어요. 그래서 구질이 쫙 깔리게 갔습니다. 그래서 수비들이 그 높이 바운딩되는 높이 예측을 할 수 없도록 요령이죠. 그것도.
아, 예.
네트를 뚫어내면서 서브 성공을 시켰고요. 이후재, 김보람. 자, 길게 공격을 이어가 보면서 12대 6이 됩니다.
좀처럼 이우재 선수가 저 밑에까지 내려가는 수비를 하지 않거든요.
네.
50대부, 40대부 경기에서는. 근데 이우재 선수 저 밑에까지 내려가네요.
네.
이번에는.
방금 또 이제 우양의 이창훈 감독의 모습이 보였었는데 여유로운 모습 미소를 지어 보이고 있었고요.
보시죠. 이우재 선수의 보이지 않는 모습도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네. 자, 이후재 전에 최명규, 이후재 연타. 자, 속지 않았던 김광현 살려줍니다. 김보람 또 한번 먼 비거리. 자, 머리로 받아냈던 김경필입니다. 자, 그리고 코트 안으로 담아낸 가운데 이우재 역습, 이도훈의 수비. 김보람. 자, 탄탄한 수비가 다시 한번 이어지고 있는 평택이고 김보람 쪽 살려냅니다. 김보람 이번 공격 또 한번 비거리를 이용해서 머리로 받아낸 김경필. 연속된 수비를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우재의 반격이었습니다. 살려내는 공이 코트 밖으로 결국에 승리해내는 스타 평택마루입니다.
역시 기본기가 있는 팀은 다르네요.
아, 예.
롤링볼도 다 살려내지 않습니까? 머리만 하면 이거 보십시오. 이렇게 이성원 세터, 이성원 자수비죠. 저 50대 형님들이 <laughs> 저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우재의 서브가 네트 타고 넘어왔고 김광현, 김보람 이번에는 비각으로 모두를 속여냈습니다.
김보람 선수가 몸의 밸런스가 좋아요. 이건 발등으로 때린 것 같아요.
아, 예.
예, 아니군요. 발 안쪽으로 밀었네요, 살짝. 어우, 게임 운영도 요령도 좋네요, 김보람 선수가.
그렇습니다.
예.
자, 서브 들어왔고 김경필이 올려줬습니다. 이후재, 기다리고 있었던 손병대. 김보람 바로 앞에서 찍어 눌렀고, 자, 2단에서 공을 넘겨보려고 했습니다만 밖으로 벗어나면서 1세트 세트포인트 먼저 가져오는 우양입니다.
김보람 선수 정말 힘의 족구는 이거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이성원 자수비가 굉장히 빠른 자수비거든요, 나이에 비해.
네.
그래도 그런 선수들을 뚫고 점수를 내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박수를 서로 마주치면서 1세트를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만 계속 이어집니다. 14대 8.
자, 지금 이후재 선수의 서브가 나갔다는 판정. 1세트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1세트 스코어 15대 8. 우양의 김보람 선수의 또 가공할 만한 공격력이 이번 1세트에도 좀 빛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맞습니다. 힘의 족구를 보여주는 그런 김보람 선수입니다.
네, 1세트 우양이 따갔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 2세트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충남 서천에서 펼쳐지고 있는 2022-2023 서천군 MBC Sports+ 족구 챔피언스리그. 자, 전지훈련은 서천으로, 이곳 서천이 좀 선수들이 참 훈련을 이어갈 수 있게끔 많은 또 장소가 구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올스타전 이벤트 경기도 여기서 하고 주기적으로 서천에서 많이들 좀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그렇습니다.
족구의 메카로 떠오르고 있는 서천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챔피언스리그 이제 스타평택마루와 우양의 2세트 경기. 자, 지금의 공격이 코트 밖으로 떨어지면서 2세트의 첫 번째 포인트를 가져오는 스타평택마루.
이번에는 조용준 선수 세터가 들어왔고 전성곤 선수가 이제 교체해서 들어왔네요. 우수비로.
네, 우양이 두 장의 교체 카드를 세터와 우수비로서 교체를 해서 사용을 하고 2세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보람. 자, 연타 발을 뻗어봤습니다만 미처 살려내지는 못했습니다.
그 평택마루의 최명규 세터는 뭐 세터의 교본이죠.
예.
수비도 잘하고 오늘은 좀 젊은 사람들 하려고 하니까 아무래도 부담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아, 그렇군요. 1대1 동점이고요. 최명규. 자, 이후재 돌아서면서 A각을 받고 머리로 받아냈습니다. 그리고 김보람 강한 공격. 2대1.
김보람 선수는 공이 아리랑 차분히 올라오면 무조건 찍네요. 힘으로.
예.
그래도 힘이 좋으니까 뚫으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한 점의 리드를 다시 가져온 우양이고요. 이우재 공 네트를 넘어서 일단 넘어왔습니다. 다시 공격 준비하고 있는 스타평택마루. 이우재 센터 쪽 살려내서 2단. 김보람이 공격 준비. 연타성 살려내는 이성원. 자, 넷 플레이 넘기지 못합니다.
아마 평택마루는 50대부가 주로 하다가 보니까 40대, 50대 하다 보니까 경기 이거면 점수인데 이 점수가 안 날까 답답할 수도 있을 겁니다.
아, 예.
일반부들이 훨씬 빠르죠. 젊은 선수들이.
자, 낮게 깔리는 강한 서브를 보여줬던 김보람.
김보람 선수 서브가 아주 어렵습니다.
그렇습니다. 강하게 때린 이후재. 최용준 올려줬고 김보람 다가가서 넓은 비거리. 2세트도 시작이 됐습니다.
몸의 밸런스가 좋으니 힘도 좋고, 엉덩이가 이렇게 올라가 있으니 엉덩이 힘도 좋고, 그러니까 비거리가 잘 나오네요.
그렇군요. 자, 이렇게 해서 2세트 첫 점수를 내줬지만 이후 넉 점을 내리 가져오면서 4대1로 석점 앞서 나가는 우양입니다. 이성원, 최명규, 이후재 넘겨주지만 네트를 넘어갔다는 판정.
따닥볼 처리를 하려다가 여의치 않았나 봅니다.
아, 그렇군요.
넘어갔네요.
네. 이후재 선수의 발이 네트를 넘어가면서 한 점을 더 내주게 됐고요. 점수는 5대1 넉점 차. 자, 한 점을 더, 예, 가져오는군요.
김보람 선수가 작년, 저도 느끼지만 작년에 비해 서브가 너무 좋아요.
예. 자, 지금 1세트와 거의 좀 비슷한 양상으로 펼쳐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1세트에도 지금 우양이 5점을 내리 가져가면서 기선제압을 했었던 1세트, 결국에는 이제 승리를 했었던 모습이었는데 지금 2세트마저도 경기 초반에 6대1로서 압도적인 경기 운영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양은 이제 실업팀이기도 하잖아요.
아, 예.
그러니까 이제 거의 최전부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김보람 선수의 날카로운 서브. 예.
힘도 몸에 힘까지 실어서 넣는 서브 좋잖아요. 아마 평택마루는 이제 황현석 감독께서 뭐라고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렵네요. 이런 팀과 만나서 그 젊은 팀과 높은 타점에서 꼬투시 내리는 공, 그 다음에 힘이 비거리가 많이 나오니까 A보드를 넘기는 그런 볼들. 이분이 이제 그 감독님의 아버님이죠.
아, 그렇군요.
예.
이창훈 감독과 이도훈 선수의 아버지.
예. <laughs> 예.
예. <laughs>
저기 관중석에 지금 어머니는 저기 앉아 계시는데 왜 이렇게 두 분이 이렇게 내외하시냐 이거.
네. <laughs>
네, 아버님은 뒤에서 응원한다. 그래서 지금도 그 뒤에 계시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예.
아, 여기 또, 예.
예, 예, 이분이 어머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서로 부부간에 좀 이제 떨어져서.
예. 아버지의 가치관이죠. 나는 뒤에서 받쳐주겠다.
<laughs> 예. 자, 김보람 선수의 서브가 벗어나게 됐습니다. 일단 작전 타임 이후에 서브 범실로 스타평택마루가 오랜만에 또 점수를 올려주면서 6대2 넉점 차.
이후재 서브가 걸립니다.
평택마루는 이우재 선수 서브에 달려있다고 과언은 아닐 것 같아요.
네.
이 서브를 넣어서 리시브를 흐트러 놔야 되는데 그게 안 풀리면 사실 정말 어렵다고 봐야 됩니다.
이번 경기 벌써 지금 네 번째 서브 범실이었던 이후재.
예, 그렇습니다.
네. 반대쪽을 바라보면서 연타 속지 않았던 조용준. 김보람 손가락 하나를 펴보이면서 가볍게 점수 올려줍니다.
저게 이제 강한 공격을 하는 선수들의 이점이죠. 저거 그냥 가볍게 툭 놓은 거거든요. 다 저렇게 쭉 빠져 있으니까 가운데잖아요.
네.
이건 그냥 바라만 봅니다. 바라만 봅니다. <laughs> 보십시오. 다.
그렇군요.
예.
스타평택마루 4명의 선수가 뭐 어찌하지 못할 공격을 보여줬고 이어지는 서브는 아웃으로 판정이 되면서 점수 8대3 5점 차.
대비를 좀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럴 경험이 없었어요.
아, 예.
스타 평택마루는.
이후재 서브 받아냈던 이도훈. 자, 그리고 김보람의 공격 이성원이 일단 수비해냅니다. 이후재 기다렸다가 가운데 쪽이었고 이도훈이 단단히 지키고 있습니다.
아, 자수비 위치 잘 잡았습니다.
네. 김보람 날카로운 공격 받아 올렸고요. 아, 여기서 지금 이성원과 최명규가 조금 주춤주춤했습니다.
아, 천장에 있는 뭐 기구 때문에 그랬을까요? 서로 같이 바라만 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보람의 공격 일단은 먼저 김경필 선수가 잘 받아 올렸고 이어지는 2단으로 넘어가지 못했던 상황. 이성원.
서브가 역날로 역회전에서 오니까 까다롭게 와요.
아, 그렇습니다. 네트 타고 공을 넘겨줬던 이후재 선수의 득점으로 점수 9대4 5점 차.
이우재 선수도 나름 특화된 안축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근데 그걸 잘 살리지 못하고 있어요.
자, 이후재 리시브해냈던 이도훈 공을 올려준 조용준이고요. 김보람의 마무리. 하지만 이성원이 머리로 받아냈고 김경필이 따라가서 받아내기에는 쉽지 않은 지역이었습니다. 자, 2세트에서도 역시 두 자릿수 득점 먼저 올라선 우양.
김보람 선수는 몸에 힘을 아주 실컷 때리네 저렇게.
예.
이게 피니시 동작에 그게 보여요. 몸에 힘을 실는지 안 실는지가.
자, 그리고 김보람 선수의 서브 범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독은 길다 멀다 가깝다 이렇게 꼭 예치해주네요.
그렇습니다.
10대 5 오른쪽 한번 날카롭게 서브를 노려봤지만 나가게 됐습니다.
아, 정말 이번에는 인같이 보였지만 아웃이네요.
네.
아쉬워합니다.
계속 지금 서브 범실을 주고받고 있는 두 선수, 양팀 선수들이고, 자, 지금 이제 우양의 서브 이도훈 선수에게 맡겼습니다. 이후재 뒤에서 이도훈 받아 올렸고 조용준 서서히 다가와서 김보람 센터 쪽으로 12대 5입니다.
이제는 뭐 스타 평택마루 입장에서는 이제 그 감독이 이제 타임을 걸 수 없으니까 선수들끼리 알아서 이제 호흡을 맞춰야 되는데 그게 잘 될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어허, 예. 계속해서 서브를 이도훈 선수에게 맡기고 있는 우양. 자, 이후재 선수 왼쪽을 힐끗 받고요. 뚫어냅니다.
그렇죠. 저렇게 리시브만 되면 얼마든지 점수를 낼 수 있는데 방금도 이우재 선수가 채수를 쓰거든요.
네.
채수라는 건 잠시 때릴 것처럼 안 때리고 막 그러는 게 있어요.
네.
근데 그러면 수비들이 멈칫하거든요. 그때 이용해서 저렇게 한번 보거든요. 저렇게. 그리고 꺾든지 이제 가운데로 놓든지 하는데 그런 공격이 잘 저번에 안 나와요.
자, 그리고 이후재 선수의 아쉬운 서브 범실. 지금 2세트는 벌써 세 번째 서브 범실이 나오고 있는 이후재.
부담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도훈의 서브 물러서면서 최명규가 붙여줬고요. 이후재의 공 멀리 벗어나면서 14대 6으로서 매치 포인트를 먼저 가져오는 우양입니다.
최민규 세터에게 이우재 선수의 장점이 뭐냐 한번 물은 적이 있거든요.
네.
한 점 남겨놓고 있어도 강서브를 넣는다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만큼 자신감 있는 경기를 한다고 했습니다.
네. 머리로 받아냈던 이도훈, 김보람 각 깊게 보내주면서 경기를 마무리합니다. 2세트 스코어 15대 6으로 1세트에 이어서 2세트마저 또 압도적인 경기력 우양이 보여주면서 승리를 가져가는 우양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우양은 이제 내년 2월에 이곳 서천으로 다시금 오게 됐습니다.
예, 맞습니다. 또 옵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예. 우양이 사실 이번 챔피언스리그 일반부에서 가장 또 강력한 우승 후보 중에 한 팀으로 꼽히고 있는데 본인들이 왜 우승으로 꼽히는지를 그대로 증명을 해냈던 경기 아닌가 싶습니다.
예, 잘 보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스타평택마루와 우양의 맞대결, 이 경기를 통해서 이제 2월에 있을 이제 일반부 8강전 주인공이 결정되는 그 한 장의 티켓 주인공이 결정되는 경기였는데요. 그 주인공 우양으로 결정됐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희 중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엄재호 해설위원과 함께하셨습니다. 저는 캐스터 박봉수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